여호수아는 드디어 가나안 정복의 첫 번째 관문으로서 여리고를 향한 대장정의 첫발을 내딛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요단강 동편 사해 인근 최후 근거지로서 시딤에 머물고 있었는데 이곳에서 여리고까지는 약 40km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곳은 옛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거짓 선지자 발람이 올랐던 곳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 족속과 바알브올에서 우상을 숭배하며 음행에 빠진 곳이었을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에게는 모세로부터 이스라엘의 후계자로 임명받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앞에는 요단강이라는 장애물이 가로놓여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러한 난관 앞에서도 일말의 주저함 없이 이스라엘을 향해 레위지파 제사장들이 짊어진 하나님의 언약궤를 따라 약 900m쯤 거리를 두고 그 뒤를 따르라고 명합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이 막막한 도상에서 하나님께서 분명 이스라엘이 행할 길과 그들의 눈앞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는 말을 덧붙여 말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그때나 지금이나 요단강은 추수 때가 되면 유랑이 넘쳐나 곧잘 범람하고는 했습니다. 라합이 지붕 위에 3대 무더기를 쌓아놓은 것을 보더라도 그리고 본장의 기록을 보더라도 이때가 추수철임을 어렵지 않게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호수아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들어 이전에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 같이 그와 함께 하시겠다는 사실을 이스라엘에게 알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를 접하기 전에 이스라엘로 하여금 저마다 뒤를 돌아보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는 주문 또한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형편을 되돌아보더라도 지나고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축복이든 고난이든 따져볼 필요 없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 땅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는 넉넉한 하나님의 은혜로 보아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보기에 축복도 고난도 모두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축복도 때로는 위장된 고난일 수도 있고 고난도 때로는 위장된 축복일 수 있다는 생각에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40여 년의 세월을 통해 미디안 땅에서 모세를 연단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40여 년의 세월을 거치며 이스라엘을 시나이 반도에서 연단하셨습니다. 또한 40여 년의 세월을 거치며 모세의 휘하에서 여호수아를 연단하셨습니다. 연단이라는 시각에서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도 위장된 축복일 수 있습니다. 다만 본장에서 우리가 새겨야 할 것은 무엇보다도 여호수아의 명령처럼 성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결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간절히 기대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곧 이제는 우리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사신 바 되었다는 진실한 신앙 고백을 앞세워두는 것이 곧 성결의 요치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은 눈앞에 가로놓여 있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여호수아 명령대로 스스로를 성결하게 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그 누가 요단강에 발을 들여놓았겠습니까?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은 홍해를 목전에 두고 심히 두려워하면서 모세를 원망하고 불추하게도 하나님을 향하여 통곡하면서 뒤쫓아오는 애굽의 군사들 손에 저들의 인생을 내팽겨 주었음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이스라엘은 그때 그들의 선대가 보여준 저급한 신앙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여호수아 명령대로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께서는 위로부터 흐르는 강물을 온전히 끊어 멈추게 하셨습니다. 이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갈라져 마른 요단강을 가로질러 그 한복판에 굳게 서서 온 이스라엘이 강을 건너기까지 시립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요단강 가운데 제사장들이 굳게 서 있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셨다는 표징으로 삼고자 돌 12개를 택해서 이를 그날 밤 이스라엘 각 지파가 유숙할 곳에 세워두게 하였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이 시립하고 있었던 그곳에서도 마찬가지로 돌 12개를 세워두게 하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참고로 구약성서에서 돌로 쌓은 기념비는 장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위대한 역사를 기억하고 참회하도록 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이윽고 이스라엘은 일사불란하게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또한 그 뒤를 따랐습니다. 이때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여호수아에게 맹세했던 바와 같이 이스라엘보다 앞서 건너갔는데 당시 그들 수요는 무장한 군사만 약 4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던 바와 같이 모든 이스라엘 앞에서 여호수아를 들어 돋보이게 하셔서 이후로 그가 생존하는 날까지 예전의 모세와 마찬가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습니다. 한편 여호수아는 여리고 동쪽 길갈에 진을 치고 요단강에서 12지파가 취한 돌을 그곳에 세우고 재차 후세들에게 홍해와 같이 갈라진 요단강의 표징으로 삼도록 하나님의 추상 같은 뜻을 명확히 선포해 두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여리고까지 불과 약 10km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가나안에서 가장 견고하고 융성했던 여리고성을 향해 이스라엘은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은 그들 손에 붙여진 것이 아니라 오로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손에 붙여져 있었습니다. 그 장엄한 하나님의 역사는 이제로부터 본격적인 성취 단계에 돌입합니다. 손꼽아 보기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하신 때로부터 장장 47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계획하신 역사는 누구도 어떠한 장애도 결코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 면류관 무거운 벗어들고 주 명령만 순종하며 노래로 경배하네. 구세주를 찬양하라. 저 하늘 높이 울릴 때 큰 소리로 울려오네. 임마누엘 하나님께 찬양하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영원한 영과 지혜가 주님께 항상 있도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의 왕이시로다. 주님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께 면류관 벗어서 들고 주 명령만 순종하며 노래로 경배하네. 그 보좌에 둘러서서 이 아름다운 찬미를 영원토록 부르리라. 임마누엘 하나님께 찬양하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영원한 영과 지혜가 주님께 있도다. 항상 있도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의 왕이시로다. 주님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께 면류관 벗어 들고 주 명령만 순종하며 노래로 경배하네. 저 마귀의 그 권세가 꺾여지고 패망하니 영원토록 영화롭도다. 임마누엘 하나님께 찬양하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영원한 영과 지혜가 주님께 있도다. 항상 있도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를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의 왕이시로다. 주님 임마누엘.